최근 8연패에 빠지는 한화 이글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자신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에 반해서 최근에 페이스를 끌어올리면서 자신감이 충전되어 있는 기아 타이거스 두 팀 간의 두 번째 대결 준비했습니다. 자, 한화 이글스의 선발 라인업 추승우, 강동우, 전근표, 최진행, 정원석, 이대수. 올 시즌에 류현진 선수는 6경기 나와서 4승 챙기고 있고요. 2.15의 평균 자책점. 자, 기아 타이거스의 선발 라인업 이용규, 이종범, 김원섭, 최희섭, 나지완, 안치홍, 차일목, 박기남. 자, 선발 투수는 전태현 선수입니다. 사이드암 투수고요.
근데 이게 지금 전태현 선수의 투구 폼을 갖고 과연 쓰리쿼터로 봐야 되느냐 사이드암으로 봐야 되느냐 <laughs> 그러는데 사실 결론이 안 나는 것이.
6경기 나왔습니다. 네네. 장원삼과 맞대결인데요. 3루가 빠집니다. 김선빈 가볍게 때리는데요. 멋진 호수비를 통해서 위기 탈출, 그리고 바로 공격인데 기아 타이거스가 찬스를 잡습니다.
네.
바깥쪽, 자, 투수킬 넘겼고요. 자, 2루 던지지 못합니다. 빼지 못하는 정원석 2루수. 잡기는 잡았습니다만 빼지 못합니다. 글러브에서 볼이 나오지를 못합니다.
네. 다 저런 경우는 참 드문데.
그러니까요.
네.
내안타로 기록이 됩니다. 네네. 역시 페이크죠.
그렇죠.
바깥쪽 삼진!
네.
류현진 바로 바깥쪽 승부. 타석의 3번 타자 김원섭. 자, 블로킹 됐어요. 하지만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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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이건 아니죠.
김선빈 선수의 착오예요.
이건 착각이에요.
그럼요. 많이 튀기지 않았거든요.
지금은 신경현 포수가 정말 기가 막힌 블로킹이 나왔고, 이거는 이루주자의 착각이죠.
네.
뛸 필요가 전혀 없었죠.
타석에 김원섭 3번 타자 투아웃의 주자는 2루 6구 변화구 삼진 류현진입니다.
다 들어왔어요.
나지완 선수. 자, 잘 맞췄죠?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중견 쪽에 안타. 팀의 첫 안타의 주인공이에요. 밀어진 타구입니다. 우측입니다. 페어입니다. 페어 안쪽에 떨어졌습니다. 담장 때립니다. 나지완 선수. 자, 찍고 3루 3루 돌아서 홈까지. 홈에는 들어오지 못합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2루와 3루. 아, 결국에는 1루가 채워집니다.
네.
네.
만루 작전으로 가네요.
그렇네요. 4구 맞췄습니다. 3루가 빠집니다. 3루 자유있게 홈으로 2루 주자도 안치홍 3루 통과해서 홈까지 2타점 적시타. 박기남 선수가 팀의 타점을 만들어줍니다. 자, 키스번트를 냈습니다. 3루주 잘 됐네요. 이용규입니다. 키스번트 완전히 흔들어놓는 키스번트 이용규. 투아웃에 만루를 만듭니다. 이제 5구째 5구 파울입니다.
3아웃이에요.
3진이군요.
네, 지금은 저 배트에 맞은 게 아니라 스윙하고 난 다음에 포수 신경현 선수의 밑에 맞고 나왔기 때문에 네.
네. 네네.
하더라도 역시 이제 전태현 선수가 아죠.
잘 맞췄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오늘 신경현 선수가 2타수 2안타.
네, 스윙 자체가 욕심을 내지 않고 아주 전태현 투수공이 익숙해졌으니까 번트보다는 강공으로 갈 가능성이 많죠.
자, 떼굴떼굴입니다. 유격수 앞으로 김선빈 잡아서 러닝스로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그 사이에 신경현은 2루까지.
자, 여기서 이제 문제예요.
멈춰 결국에는 또 볼넷입니다.
네.
자, 강동훈 선수 오늘 전태현 투수와의 싸움에서 세 번 싸움에서 모두 출루입니다. 안타, 볼넷, 볼넷. 마운드 쪽이 아니고 지금 수비를 교체하고 있습니다.
네.
김선빈이 아니고 이현곤 선수를 투입합니다. 자, 1, 2간입니다. 역시 2루수 안치홍이 처리합니다.
네.
또 정근표인데 정근표 선수가 찬스 때 나왔습니다만 6번 타자 안치홍입니다. 마운드에 류현진 선발 투수 초공략 투수 스쳐 빠져나갑니다.
네.
오늘 안치홍 선수가 3타수 3안타예요.
한 점도 주지 않아야 되는 상황이고 기아는 한 점을 꼭 얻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번트를 냈습니다. 번트는 성공됐고 주자는 2루에 갔습니다. 안치홍은 2루, 원아웃의 주자는 2루입니다.
확률이 한 65%에서 67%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자, 2루자 3루 갑니다. 3루 뿌립니다. 3루! 3루에서 들어갑니다. 3루에서 성공!
네.
안치홍 선수 도루까지 성공.
많았다는 것이.
네네. 자, 바운드 큰데요. 2루 잡지 못합니다. 정원석 잡지 못하면서 3루 주자가 10개 홈으로 박기남 선수가 타점 올립니다. 오늘 석점을 모두 박기남 선수의 방망이에서 시작이 되는군요. 윤규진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 5경기 나와서 4와 3분의 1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은 6.23. 자, 이번엔 페어입니다. 페어. 라인 안쪽에 떨어지면서 펜스를 때렸습니다. 최희섭 선수 2루에 들어갑니다. 드디어 오늘 안타를 뽑는군요. 2루타. 주자는 2루입니다. 볼 빠졌습니다. 볼 놓쳤어요. 신경현 포수. 최희섭 선수는 3루까지 갑니다.
네.
변화구 맞췄는데요. 좌측 갑니다. 좌익수 뒤로. 더 이상 뻗지 못합니다. 최희섭 선수가 리터치 홈까지 들어오면서 희생플라이로 한 점을 만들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 나주환의 타점 4대0. 마운드에는 마무리 유동훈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올 시즌에 12경기 나와서 2.25의 평균 자책점, 4사구 단 2개고 3승 4세이브, 피안타를 좀 높아요.
네.
1루수 최희섭 가볍게 잡아서 베이스를 찍습니다. 원아웃, 볼 두 개로 원아웃을 잡아내고 있는 유동훈 선수. 타석의 정원석 초공략 3루수 가볍게 잡아서 1루에 던집니다. 박기남 투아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분들은 가끔 그런 질문을 저한테 상당히 많이 해요.
네. 자, 이제 아웃카운트 하나만 잡아내면, 이 아웃카운트만 잡아내면 전태현 선수가 드디어 올 시즌 그리고 프로 데뷔 이래 첫 승리를 따냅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5월 5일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만원 관중을 야구장에 오시게 한 기아 입장에서는 팀도 승리했지만 문제는 전태현 투수가 한국 최고의 좌완 류현진 선수를 상대로 해서 첫 승을 따냈다는 부분이거든요.
네, 전태현 선수. 네네. 그렇습니다.